해시태그 일 장. 철냄새 나는 손. 쇳가루가 날리는 철공소 안은 오후 햇살에도 어두컴컴했다. 박도현은 용접 마스크를 내리고 토치에 불을 붙였다. 파란 불꽃이 철판을 하차 올랐고 튀는 불똥이 작업복 여기저기에 까만 점을 찍었다. 그의 손등에는 오래된 화상 자국들이 지도처럼 새겨져 있었다. 스물다섯 해를 이곳에서 보냈다. 손가락 사이사이 파고든 쇳가루는 아무리 씻어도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다. 도현 씨, 오늘도 야근이에요? 옆 작업대의 후배가 물었다. 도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우리 하은이 광고 찍는다고 했거든. 티비에서 보려면 집에 일찍 들어가야지. 그는 평소보다 서둘러 작업을 마쳤다. 샤워장에서 때를 밀어도 손톱 밑 검은 때는 빠지지 않았다. 낡은 점퍼를 걸치고 공장 문을 나서는 그의 뒷모습은 조금 구부정했다. 집 앞 분식집 티비에서는 막 저녁 구시 드라마가 끝나고 광고가 나오기 시작했다. 도현은 김밥 한 줄을 시켜놓고 화면을 응시했다. 밝은 미소로 화장품을 소개하는 하은의 얼굴이 나타났다. 오 초. 짧은 순간이었지만 도현의 눈가에는 미소가 번졌다. 사장님, 저 모델이요. 제 딸이에요. 에이, 진짜예요? 대단하시네. 분식집 사장은 진심으로 감탄했지만 도현은 그저 쑥스럽게 웃었다. 핸드폰에 저장된 광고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보며 김밥을 먹었다. 철 냄새가 배인 손으로 화면을 어루만졌다. 그날 밤 하은에게 문자를 보냈다. 하은아, 광고 봤다. 참 예쁘더라. 아빠 자랑이야. 답장은 한참 뒤에 왔다. 응, 고마워요. 짧고 건조한 문장이었지만 도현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다음 날 출근길 동료가 물었다. 도현 씨 따님, 무슨 일 하신대요? 광고회사 다녀? 기획자라고 하더라고. 아버지가 공장 다니신다는 건 아시나? 잠시 침묵이 흘렀다. 도현은 아무 말 없이 장갑을 꼈다. 사실 그는 알고 있었다. 회사 사람들 앞에서 하은이 자신을 자영업자라고 소개한다는 걸. 창피해서 그런 거라는 것도. 하지만 원망하지 않았다. 딸이 떳떳하게 살 수 있다면 자신은 그림자로 남아도 괜찮았다. 용접기에서 튀어오르는 불꽃을 바라보며 도현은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래도 괜찮아. 내가 빛나면 되는 거니까. 해시태그 이 장. 자랑스러운 순간, 차가운 시선.
서하은 대리, 이번 캠페인 정말 잘했어요. 창립기념 행사에서 신인상 받는 거 알죠? 팀장의 말에 하은은 환하게 웃었다. 입사 이 년 만에 받는 상이었다. 동료들이 축하한다며 어깨를 두드렸다. 하은아, 행사 때 부모님도 모시고 와. 다들 그러던데? 순간 하은의 표정이 굳었다. 아, 우리 부모님은 바쁘셔서. 거짓말이었다. 정확히는 아버지를 데려오고 싶지 않았다. 깨끗한 양복 대신 기름때 묻은 작업복, 세련된 말투 대신 사투리, 하얀 손 대신 굳은 살 박힌 검은 손. 상상만 해도 동료들의 시선이 느껴지는 것 같았다. 행사 당일 아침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다. 하은아, 아빠가 오늘 시상식 간다. 네? 아빠, 그냥 집에서 쉬세요. 안 돼. 우리 딸 상 받는 걸 어떻게 안 봐? 아빠가 새 점퍼도 샀어. 전화를 끊고 나서 하은은 한숨을 내쉬었다. 제발 눈에 띄지 말아달라고, 조용히 앉아만 있어 달라고 속으로 빌었다. 저녁 칠 시 강남의 한 호텔 연회장. 샹들리에 아래 정장 차림의 사람들이 샴페인 잔을 들고 담소를 나눴다. 하은은 무대 옆 대기석에 앉아 차례를 기다렸다. 신인상 수상자 서하은 대리님. 박수 소리와 함께 하은이 무대에 올랐다. 트로피를 받고 인사를 하는 순간 객석 뒤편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우리 하은, 정말 자랑스럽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고개를 돌리자 뒷줄에 아버지가 서 있었다. 새로 산 듯한 남색 점퍼, 그리고 손에 든 작은 꽃다발. 그의 손은 여전히 검게 그을려 있었고 얼굴에는 용접 불빛에 그을린 자국이 남아 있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아버지에게 쏠렸다. 하은의 옆에 앉은 선배가 속삭였다. 제 아버지, 뭐 하시는 분이야? 손 좀 봐. 공사장 인부 아냐? 여기가 어딘 줄 알고. 귓속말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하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시상식이 끝나고 사람들이 로비로 빠져나갈 때 아버지가 꽃다발을 건네려 다가왔다. 하은아, 축하한다. 아빠가 자랑스러워서. 아버지.
하은의 목소리는 낮고 날카로웠다. 왜 이런 데까지 오셨어요? 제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도연의 손이 허공에서 멈췄다. 꽃다발을 쥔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냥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어서 창피하게. 다음부턴 연락하고 오세요. 그 말을 남기고 하은은 동료들에게로 돌아갔다. 뒤돌아보지 않았다. 도연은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손에 든 꽃다발이 점점 고개를 숙였다. 로비를 나서는 그의 뒷모습은 올 때보다 훨씬 더 작아 보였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미안하다, 하은아. 아빠가 부끄러운 아빠라서. 해시태그 삼 장. 불 꺼진 공장. 시상식 이후 일주일 하은은 아버지에게 연락하지 않았다. 미안한 마음은 있었지만 그보다는 왜 하필 거기까지 오셨을까 하는 서운함이 더 컸다. 아버지에게서 온 문자 몇 통도 간단히 답장만 보냈다. 바빠서 나중에 연락할게요. 그날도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있었다. 밤 십 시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서하은 씨 맞으시죠? 저 아버님 회사 동료인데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오늘 오후에 공장에서 사고가 났어요. 기계가 과열되면서 폭발했고 도현 씨가 핸드폰이 바닥에 떨어졌다. 귀에서 윙 소리가 났다. 하은은 비틀거리며 책상을 붙잡았다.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데요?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서 지금 중환자실인데 의식이 없으세요. 하은은 택시를 잡아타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중환자실 앞 복도에는 작업복 차림의 사람들이 벽에 기대 서 있었다. 모두 얼굴이 그을리고 눈이 충혈되어 있었다. 하은 씨, 죄송합니다. 젊은 직원이 고개를 숙였다. 제가 기계 점검을 제대로 못해서 화재가 난 거예요. 도현 씨가 저를 밖으로 밀어내지 않았으면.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아버지가 보였다. 산소 마스크를 쓴 채 꼼짝 않고 누워 있었다. 의사가 나와 조용히 말했다. 연기 흡입이 너무 심했습니다. 폐 손상이 광범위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다음 날 새벽 사 시 아버지는 눈을 뜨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은 검은 상복과 작업복으로 가득했다. 회사 직원들이 줄지어 조문을 왔다. 하은은 멍하니 앉아 그들의 말을 들었다. 도현 씨는 진짜 좋은 사람이었어요. 맨날 후배들 밥 사주고 제가 다쳤을 때도 병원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딸 자랑 정말 많이 하셨는데 하은 씨 광고 나올 때마다 우리 다 같이 봤어요. 그 말에 하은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빈소 한쪽에는 아버지의 낡은 작업모와 장갑이 놓여 있었다. 장갑 안쪽에는 이름표가 붙어 있었다. 박도현. 삐뚤빼뚤한 글씨체였다. 문득 하은은 깨달았다. 자신이 부끄러워했던 그 손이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마지막까지 움직였던 손이라는 것을. 밤늦게 조문객이 모두 떠나고 하은은 아버지 영정 앞에 무릎을 꿇었다. 아빠, 미안해요. 목소리가 떨렸다. 제가 아빠한테 너무 못했어요. 아빠가 자랑스럽다고 말 한 번 못해드렸어요. 영정 속 아버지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작업복 차림이었지만 그 어떤 양복보다 당당해 보였다. 하은은 그제야 알았다. 진짜 부끄러운 건 아버지의 직업이 아니라 그런 아버지를 외면했던 자신이었다는 것을. 해시태그 사장. 낡은 공구함 속 편지. 발인을 하루 앞둔 날 하은은 아버지의 철공소로 향했다. 문을 열자 쇳가루와 기름 냄새가 코를 찔렀다. 예전에는 역겹다고 느꼈던 그 냄새가 이제는 눈물겹게 그리웠다. 작업대 위에는 반쯤 완성된 철제 난간이 놓여 있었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작업하던 것이었다. 용접 자국이 아직 따뜻한 것만 같았다. 구석에는 아버지의 사물함이 있었다. 하은은 문을 열고 하나씩 물건을 꺼냈다. 낡은 수건, 때 묻은 장갑, 찌그러진 도시락통, 그리고 맨 밑에 녹슨 공구함이 하나 있었다. 공구함을 열었을 때 하은은 숨이 멎었다. 그 안에는 공구 대신 작은 추억들이 가득했다. 빛바랜 가족사진, 하은이 어렸을 때 그린 그림, 초등학교 상장 몇 장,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색종이로 만든 트로피가 놓여 있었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아빠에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어버이날 선물로 만들어드렸던 것이었다. 하은은 그것조차 잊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이십 년 가까이 간직하고 있었다.
트로피 밑에는 쪽지가 붙어 있었다. 아버지의 삐뚤빼뚤한 글씨였다. 하은, 내가 이걸 줬을 때 아빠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단다. 진짜 멋진 아빠가 되고 싶었는데 아빠는 그냥 평범한 용접공으로 남았구나. 그래도 괜찮아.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하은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공구함 안쪽에는 또 다른 메모들이 접혀 있었다. 하나씩 펼쳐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다. 하은이 첫 광고 촬영 마이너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오늘 하은이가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떨린다고 했는데 아빠는 넌 잘할 거라고 믿어. 하은이 신입사원 된 날 마이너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정장 입은 모습 보니까 진짜 어른이 된 것 같다. 아빠가 도와준 건 하나도 없는데 너 혼자 다 해냈구나. 하은이 생일 마이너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올해도 연락 못했다. 바쁠 텐데 괜히 방해할까봐. 그래도 케이크는 혼자 사서 먹었어. 하은아, 생일 축하해. 모든 메모 끝에는 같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우리 하은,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내 딸. 하은은 공구함을 끌어안고 오열했다. 철 냄새, 기름 냄새가 배어있는 그 차가운 금속 상자가 이 세상 어떤 보물보다 소중하게 느껴졌다. 아빠, 저도 아빠 자랑스러워요. 이제야 말하네요. 너무 늦었죠? 공구함 뚜껑 안쪽에는 마지막 쪽지가 하나 더 붙어 있었다. 하은아, 아빠는 내가 아빠를 부끄러워하는 거 알아. 괜찮아. 아빠도 나 자신이 부족하다는 거 알거든. 그래도 아빠는 매일 너를 위해 기도했어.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좋은 사람들 만나면서 행복하게 살기를. 그게 아빠의 전부야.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붉은 빛이 공구함을 비추고 낡은 용접기들을 비추고 하은의 눈물을 비췄다. 하은은 아버지의 작업 장갑을 조심스럽게 꺼내들었다. 손가락을 끼워 보았다. 너무 컸지만 묵직하고 따뜻했다. 아빠, 제가 이어갈게요. 아빠가 사랑했던 이 일을요. 해시태그 오 장. 새벽의 불빛. 일 년 후.
도시 외곽의 낡은 철공소, 그 간판이 새로 칠해져 있었다. 박도연 철공소. 페인트가 마르지 않아 아직 반짝였다. 새벽 오 시 하은은 작업복을 입고 공장 문을 열었다. 차가운 공기와 함께 익숙한 쇳가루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이제는 그리운 냄새였다. 좋은 아침, 아빠. 작업대 한쪽에는 아버지의 낡은 점퍼가 액자에 담겨 걸려 있었다. 그 옆에 하은이 직접 쓴 글귀가 붙어 있었다. 아빠, 이제 제가 당신의 손끝을 이어갈게요. 하은은 회사를 그만뒀다. 동료들은 미쳤다고 했다. 좋은 커리어를 버리고 철공소를 운영하겠다니. 하지만 하은의 마음은 확고했다. 제 아버지가 평생 사랑했던 일이에요. 그리고 저도 이제 알겠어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첫 몇 달은 힘들었다. 용접기 다루는 법을 배우고 무거운 철판을 나르고 도면을 읽는 법을 익혔다. 손에 물집이 잡히고 불똥에 팔이 데이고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아빠는 이걸 이십오 년 동안 하셨잖아. 나도 할 수 있어. 아버지의 옛 동료들이 하나둘 찾아왔다. 처음에는 걱정스러운 눈빛이었지만 하은의 진심을 보고는 기꺼이 도왔다. 도현 씨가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따님이 이 일을 잇다니. 우리가 가르쳐 줄게요. 도현 씨한테 받은 은혜를 이렇게라도 갚아야죠. 하은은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용접 연습을 했다. 불꽃이 튈 때마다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 묵묵한 뒷모습, 그을린 손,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던 따뜻한 눈빛. 불꽃은 뜨겁지만 금방 식지 않아요. 어느 날 젊은 여성이 공장을 찾아왔다. 저, 여기서 용접 배울 수 있을까요? 다른 곳에서는 여자라고 안 받아줘서요. 하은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당연하죠. 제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진심으로 배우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환영이라고요. 그렇게 제자가 하나 둘 늘어났다. 하은은 아버지에게 배우지 못한 기술을 아버지의 동료들에게 배워 다시 가르쳤다. 그리고 아버지가 가졌던 마음까지 전했다. 이 일은 단순히 철을 붙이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안전을, 누군가의 꿈을 만드는 일이에요. 어느 새벽 하은은 작업을 마치고 용접 마스크를 벗었다. 장갑을 벗자 손에는 굳은 살이 박여 있었다. 예전 같았으면 싫어했을 그 손이 이제는 자랑스러웠다. 작업대 위에 놓인 아버지의 공구함을 열었다.
그 안에는 여전히 색종이 트로피가 들어있었다. 하은은 그 옆에 새로운 쪽지를 넣었다. 아빠, 이제 저도 알아요. 당신이 왜 이 일을 사랑했는지, 왜 매일 이 무거운 장갑을 끼고 출근했는지. 저도 이제 같은 마음으로 여기 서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럽게. 창문 밖으로 새벽빛이 스며들었다. 주황빛 햇살이 용접기를, 철판을, 그리고 하은의 얼굴을 비췄다. 하은은 장갑을 다시 끼고 용접기를 들었다. 토치에 불을 붙이자 파란 불꽃이 피어올랐다. 아버지와 똑같은 불빛이었다. 좋은 아침, 아빠. 오늘도 열심히 할게요. 불꽃이 철을 녹이며 번쩍였다. 그 빛 속에서 하은은 아버지의 미소를 보았다. 철과 불 그리고 사랑으로 이어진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